아니, 아니. 그냥 원조 돌직구다 뭐 이런 얘기 속에 담아두지 않고 할 말을 탁탁탁탁 하시니까 스트레스가 조금 없지 않느냐. 본인 스스로가 다 내려놓았기 때문에.
아, 나도 할 말 못하는 거 많은데 그래도 집에 가서 생각하면 막 분해갖고 내가 이걸 이렇게 말해.
아, 그래요?
<laughs> 아까 내가 왜 그 말을 못했지 그러는 거 얼마나 많은데.
아, 그래요?
네, 나도 참어. 배가 만질까 봐. <laughs>
<laughs> 그렇죠.
근데 사실 이경규 선배님이 겉은 저렇게 버럭버럭 하시지만 속은 굉장히 여리시거든요.
저 열이에요.
근데 선생님도 제가 봤었던 모습도
그쵸, 그쵸. 응, 응.
네네.
굉장히 여리세요.
그러니까 얘, 너는 모르지 그때.
그죠?
너, 너 금순이 할 때 내가 뒤에서 어떻게 너를 변호했는지. 처음 말할게 내가.
아, 네네.
왜냐하면 굉장히 열심히 했어요. 내가 기른 손녀딸이에요. 그러니까 얘랑 나랑 하는 게 굉장히 많았고 내가 할머니 역할을 처음 하는 거였었는데 오십 대였으니까 좀 망설였는데 할머니는 대사가 좀 없을 것 같더라고.
음, 음, 음.
좀 노인네고 그러니까 늙으면 말이 많지 않잖아요.
음.
근데 그 할머니 말이 너무 많았어.
진짜.
진짜 말이 많아. 내가 너무 기가 막혀서 작가한테 전화 걸었어. 무슨 할머니가 이렇게 말이 많냐.
<laughs>
할머니가 이렇게 되면 기운이 없어 말들을 못 하신다. 이 할머니 왜 이렇게 기운이 세냐.
아, 예.
대사 분량이 굉장히 많은데 얘가 신인 한 두세 작품 했을 땐가 그러니까
네네.
네네네.
했으니까 한 번도 얘랑 나랑 해갖고 엔지 낸 적이 없었어요, 얘가.
아, 예, 예, 예.
그러니까 우리는 딱 보면 알거든, 얘가 몇 번 외워온 엔지를.
네네네. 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 예, 예.
그리고 언제든지 정시에 와갖고 다 그러는데 그 스태프들이 얘를 주인공 여잔데 자기네가 일곱 시에 출발하면서 왜 얘를 일곱 시에 불러?
네네.
얘는 일곱 시 반이나 여덟 시쯤에 그때 그 막 밤새고 돌아다니고 그러는데 삼십 분이 얼마나 중요해요.
아, 그렇죠, 그렇죠. 네네네네.
같이 일곱 시에 부르더라고. 그래서 내가 걔 불러서 야단쳤어. 니네 매니저가 나한테 고맙다 그랬어.
어.
음.
몰랐어.
와서, 응.
스태프들한테 저 혜진이 말이야.
응. 왜 애를 준비하게 줘야지. 왜 니네가 가서 준비를 하고 배우가 가는 거지.
그렇죠, 그렇죠. 어,
그걸 왜 그, 그, 달고, 들고, 데리고 다니는 거야. 자기네랑 같이. 아침서부터 출발을 같이 해갖고.
그래요.
그런 거는 좀 너무하잖아요. 아니, 얘가 열심히 안 하거나 그렇게 그런 애면은 여섯 시부터 오라 그러거나 말거나 나도 뭐.
음, 네네. 그렇죠, 그렇죠.
<laughs> 그런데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하고 있는데 그럼 스태프들이 도와줘야지, 주인공을 도와줘야지.
예.
그렇게 할 게 뭐가 있어. 좀 신경 쓰면 돼.
그거 많이 서러웠나 봐요. 왜 이렇게 울어요?
얘가 왜 울어 또?
그래요.
어.
왜 울어?
어머.
그 아니, 그 일찍 나왔던 게 그게 서러워? 그 시간이 그렇게 아까워서 우는 거야, 지금?
감동받아가지고.
감, 뭘, 그게 아닌 것 같은데?
아니 근데 왜냐, 아니요 진짜 선생님께서
우리도 다 준비해놓으면 그때 나타나.
자, 자, 말씀드려요.
근데 선생님께서 진짜 제가 완전히 무명이었는데 이제 주인공을 맡게 되는데 씨에프가 하나 된 거예요.
음,
근데 선생님이 정말 선생님 일처럼 너무 기뻐해 주시는 거예요.
어, 어,
네.
큐프라이 치킨이었어? 뭐였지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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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
<laughs>
그래서 너무 본인 일처럼 너무 기뻐하시고 제가 선생님이랑 저랑 대사 분량이 제일 많았었기 때문에 막 대본 리딩하다가 막 헛구역질 올라오고 막 이랬었어요.
얘랑 나랑 하는 게 제일 많았어.
그러니까 막 너무 신경을 많이 쓰다 보니까 그러니까 막 내가 알아.
그래요?
내가 네 마음 알아. 그래서 선생님이 막 그런 얘기를 해주셔서 그때 그 따뜻함이.
아니 근데 잘 못하고 열심히 안 하는 애들한테는 안 그래요.
음, 음.
어, 그런 애가 거기서 구역, 구역질하고 있으면 더 꼴보기 싫어. 얘는 대사는 안 해오면서 뭐 구역질까지 해, 그러고. 아니 내 말 이상해요?
대사는 아니 아니 맞아요.
그렇지 않, 다 안 그래?
아 맞아요 맞아요. 아 대사를 최선을 다하면서 그 긴장감을 이겨내지 못해서 자기 몸 스스로가 역반응을 보이니까 헛구역질하고 그러는 거죠.
그렇잖아 사람이. 예. 예. 근데 그걸 보면 뻔히 아는데 그거를.
그러니까요. 야 오늘 뭐 확실히 살아나네.
응.
야 오늘 뭐 그 봐 오시니까 이렇게 저희들이 한 명씩 한 명씩 힐링이 되잖아요.
오늘 뭐 완전히 뭐 예, 네.
근데 진짜 선생님, 예.
이게 힐링이에요.
아 그래요?
선생님 되게 멋있는 또 얘기도 있어요.
음.
제 그 사촌 동생으로 나왔던 자혜라는 친구, 최자혜라는 친구랑 선생님 둘이 또 붙어서 연기하는데 그 친구가 계속 한 그 대사가 엔지가 계속 났었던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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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예.
거예요. 그래서 막 얼굴 빨개져서 어쩔 줄 모르니까 선생님이 일부러 다음번에 엔지를 내주시더래요.
그랬대? 음, 너무 뿔린 것 같은데 그건?
예. 아니에요. 진짜로요. 일부러 엔지 내줘서 아, 미안해요. 이렇게 하시고 야, 잘해.
음.
너, 너 잘하잖아.
어.
다시 어, 그렇게 얘기하셨, 하셨.
그랬대? 음. 뭐 난 동상 쓰겠네 이거.
그래서 그 친구가
보시기에는 우리가 까칠해 보이시고 엄한 것 같아도 그 마음속에는 정말 그, 그 샘물.
네.